칼기 폭파 사건 혹시 기억하시나요?
아, 그럼요.
그 83년도에 있었던 사건인데 그 조종사가 의도치 않게 그 러시아 당시 소련 영공에 침범을 한 거죠. 했는데 그 소련에서는 이 항공기가 그동안 정찰해왔던 미군 정찰기 RC-135랑 유사하다라는 판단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들어오자마자 요격을 했었거든요.
미국에서 오면 기억하시는 분 많겠지만은 그죠.
북극항로.
이 알래스카의 앵커리지를 들렸다 왔어야 됐어요. 앵커리지에서 한번 기름을 채우고 와야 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처음에 요 방향을 잘못 잡아갖고 캄차카 반도로 넘어간 데 그걸 모르고 있었죠. 그래서 소련 전투기가 쫓아와서 그 사할린 부근에서 격추시킨 거죠.
그 GPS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항로로 들어간 겁니까? 그때 당시 때?
그렇죠. 원래는 소련 영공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걸 모르고 들어간 거예요.
안 되는 곳인데 이제 미스죠, 미스.
네.
그렇기 때문에 당시 미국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이 GPS를 민간에도 우리가 같이 공유를 하자.